자, 이제 여기에서 우리 판매 수량이 세워져 있죠.
뭐 어디예요, 근데?
기본 모의고사 1회에 5번 문제 vlookup, hlookup, index 중에서 쓰라는 문제죠.
아, 5번. 네.
이제 여기에서 판매 수량이 위에서 아래로 가니까 무슨 lookup을 쓸 수 있어요?
vlookup.
vlookup을 쓸 수 있죠. 그럼 vlookup으로 할인율을 먼저 구해볼게요. 는 hlookup,
어?
lookup으로 vlookup이죠.
vlookup?
일단 이거부터 하고 할 거예요. vlookup으로 lookup value 찾는 값은 판매 수량으로 할 거예요. 콤마 찾는 표의 범위는 여기를 할 거예요. 근데 내려가지 말라고 F4를 할 거죠. 콤마 그 다음에 두 번째 열에서 값을 가져올 거니까 2라고 적을 거예요. 그 다음에 유사일치예요? 정확히 일치예요? 우리 100이 없는데도 할인율을 찾고 싶어요. 그러면 정확히 일치하면 100은 못 찾는 거죠. 그러니까 유사일치해야 100을 찾을 수 있겠죠. 이제 가로 닫고 얘를 밑으로 내리면 100은 10% 맞죠? 70% 이상은 10%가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30%는 3%, 그 다음 50%는 5%에서 맞게 나왔죠. 근데 이거를 여러분들이 시험에서만 준비하면 요렇게까지만 알면 되는데, 여러분들이 실무에서도 이걸 쓰겠다라고 생각하면 하나를 더 외워야 돼요. 값이 70, 50, 30, 1이었나요? 10이었나요? 요렇게 돼 있으면 못 구해요. 우리가 이게 무슨 차순이에요? 내림차순이죠. vlookup, hlookup은 실무에서 내림차순, 오름차순 상관없이 막 쓰는 분들이 있어요. 그러면 결과가 원하는 결과가 안 나와요. 그래서 반드시 오름차순으로 정렬해야만 우리가 원하는 값을 구할 수 있어요. 실무에서 꼭 조심하셔야 돼요. 이해되셨죠? 오름차순으로 써야 한다. 그 다음에 index로도 구할 수 있어요. 그래서 index는 뭐 대신 쓸 수 있어요? vlookup이나 hlookup 대신 쓸 수 있는데 index만 가지고 구하기는 쉽지 않아요. 뭐랑 세트로 나와야 돼요? index는 보통 세트로 match랑 같이 써야 돼요. 근데 우리 시험이면 index만 써라 그러면 못 푸는 거죠. 근데 index랑 match를 써도 된다는 실무라면 vlookup이나 hlookup 없이 풀 수 있어요. 한번 풀어볼게요. 일단은 매치 가지고 몇 번째 줄인지를 찾아야 돼요. 그래서 매치 그럼 lookup value라고 나오죠. 그래서 판매 수량을 찍어요. 콤마 lookup array는 찾는 범위예요. 그래서 판매 수량의 범위를 씌우고요. F4로 고정합니다. 그 다음에 얘가 중요해요. 보다 작음에 무슨 차순 정렬되어 있어야 된다고 나와요? 오름차순 정렬되어 있어야 된다고 나오죠. 그래서 얘는 무슨 차순으로 정렬되어 있는 게 말풍선으로 미리 설명이 나와요. 그래서 보다 작음을 해야 되죠. 보다 작음해야 오름차순을 찾을 수 있잖아요. 그래서 보다 작음을 선택해 주시고 가로 닫으면 이제 얘가 실제로는 백분율이 아니라 뭐예요? 네 번째 줄에 있다라는 거예요. 이해됐나요? 근데 여기가 백분율로 표시 형식이 지정돼 있어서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. 그럼 이제 네 번째 줄인 건 알았고 이제 뭐 해야 돼요? 매치에서 index 가로 열고 array는 범위죠. 표 전체 범위를 씌워주고 콤마, 근데 F4 하고 콤마 해야겠죠. 그 다음에 줄은 row num은 매치 갖고 구했고 이제 이 범위에서 우린 뭐 구하고 싶어요? 할인율 구하고 싶으니까 할인율이 두 번째 있으니까 2라고 적으면 돼요. 요렇게 구해도 되는데 이렇게 구하면 아까 vlookup 구한 거랑 똑같죠. 근데 여기에서 나 굳이 이 열값을 주고 싶지 않아요. 2라고 주고 싶지 않으면 표의 범위를 어떻게 씌우면 돼요? 이 표의 범위를 요렇게 씌워버리면 돼요. 그러면 열이 하나뿐이죠. 그러면 따로 열을 지정 안 해도 돼요. 이제 엔터 치면 똑같이 나와요. 이해됐나요? 그래서 내가 범위 씌웠으면 열값을 주는 거고 범위를 두 개를 씌웠으니까 첫 번째 열인지 두 번째 열인지 우리가 정해줘야 되는 거죠. 근데 여기 열을 하나만 해놓으면 이 열밖에 없기 때문에 열 값을 굳이 주지 않아도 돼요.